그룹 빅스가 오는 9월 28, 29일 이틀에 걸쳐 단독 콘서트를 개최한다. 12일 소속사 젤리피쉬 엔터테인먼트는 빅스가 오는 9월 28일부터 29일까지 총 2일간 잠실 실내체육관에서 빅스 Live Fantasia Parallel, 빅스 라이브 판타지아 Parallel을 개최한다고 밝혔다. 빅스의 이번 단독 콘서트명은 빅스 Live Fantasia Parallel, 빅스 라이브 판타지아 Parallel로 지난 2014년부터 해마다 선보이며 관객의 마음을 완벽히 사로잡은 빅스의 브랜드 콘서트인 빅스 Live Fantasia, 빅스 라이브 판타지아의 여섯 번째 공연으로 믿고 보는 컨셉돌답게 다채롭고 풍성한 무대로 팬들과 만날 예정이다. 공개된 포스터에서는 공연명인 Parallel, Parallel, 이 감각적인 분위기, 폰트가 더해진 디자인 위로 콘서트 정보를 담고 있어 눈길을 끌며 이번 공연을 통해 빅스가 선사할 색다른 모습과 매력을 더욱 기대케 하고 있다. 특히 이번 단독 콘서트는 지난 2018년 4월에 개최된 빅스 Live Last Fantasia, 빅스 라이브 Lost Fantasia 이후 1년 만에 개최되는 공연이다. 빅스는 그동안 음악은 물론 드라마, 뮤지컬 등 다방면에서 빈틈없는 활발한 개인 활동을 펼쳐왔다. 이처럼 콘서트 개최 소식만으로도 국내외 수많은 팬들의 열띤 반응이 이어지는 빅스의 빅스 Live Fantasia Parallel, 빅스 라이브 판타지아 Parallel 티켓 예매는 멜론 티켓을 통해 오는 19 오후 8시 팬클럽 선예매, 21일 오후 8시 일반 예매로 진행된다.